안녕하세요. 제가 맨날 공부를 하다가 누워버려서 오늘은 그냥 누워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목요일인데 모의고사를 쳤어요. 근데 제가 제일 열심히 꼼꼼히 푼 과목이 국어라서 오늘은 국어 모의고사 채점을 할 겁니다. 여러분 핑계가 아니라 점수가 좀 그럴 수도 있어요. 왜냐면 아, 일단 뭐 매겨보고 얘기할게요. 매겨볼게요, 일단. 삼, 삼, 이, 이, 일. 삼, 삼, 이, 삼, 오, 사, 오, 사.
한 개, 두 개, 세 개, 열한 개, 열두 개, 열세 개, 열네 개.
점수가 조금 불편해요. 좀 불편해요. 아니 근데 이게 점수가 왜 이렇게 나온 거냐면 어, 음, 어 제가 뭐 못한 것도 있겠죠. 못한 것도 있는데, 아, 문제를 풀고 일단 일 차로 문제를 풀고 마킹하고 그리고 이 차로 마킹할 때 문제를 한 번 더 푸는데, 아니 근데 글쎄? 글쎄? 시간이 오 분이 남았네요? 그래서 저는 어, 일단 급하잖아요. 모르는 걸 삼 번으로 다 찍었는데 푼 건 거의 다 맞았어요. 그래서 육십사 점. 근데 저가 되게 열심히 했거든요. 아시죠? 제가 공부 영상 올리는 거 보셨죠? 저 꽤 열심히 했거든요. 성, 성적은 차차 올리면 되니까. 근데 국어만 매기려 했는데 국어 매기니까 수학도 궁금해졌어요. 수학을 매겨볼게요. 수학. 사, 사, 삼, 오, 일. 사, 사, 삼, 오, 사, 이, 이. 삼, 오, 사. 원래 수학은 오래 해야 하는 거 아시죠? 그리고 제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것도 아시죠? 네. 이번 수학 점수는 알려드릴 수 없어요. 열심히 하고 있는 거 아시죠, 저? 음, 네. 사람마다 비밀이란 게 있잖아요. 전 이번 수학 점수가 제 비밀이에요. 비밀이라서 알려드릴 수 없어요. 조금, 아니, 오르긴 올랐는데 조금 더 오르면 말씀드릴게요. 일단 아직까지는 수학 점수가 너무 부끄러우니까 학원이라도 끊어야겠어. 저가 수학, 네, 알려드릴게요. 나중에 좀 더 오르면. 일단 제가 오늘은 국어가 땡기니까 국어를 오답을 볼게요. 오답 노트 하면 똑똑해진다 그랬으니까 오답 국어 봅니다. 국어. 일단 제가 국어가 어느 부분에서 많이 틀렸냐면 이십 번 쪽에 제가 많이 틀렸는데 이십 번부터가 경제추론이니까 사회 영역에서 좀 많이 틀렸거든요. 사회 영역이랑 현대시 많이 틀렸고 그리고 인문, 고전시가 다 틀린 거 아니에요? 일단 이만큼 틀렸으니까 이 틀린 거 위주로 한번 볼게요. 사람이 되어 나셔 울티곳 못하면 마셔랄 갓 갈 씌워 밥먹이나 다르랴. 왜 틀렸냐면 보경아, 볼까? 삼십구 번 보경아? 맞아 맞아. 내가 틀렸어. 맞아 맞아. 육 번. 아, 여러분들 근데 또 여러분들은 토끼와 자라 얘기 아시죠? 그
뭐 용왕님이 병이 걸리셨는데 토끼의 간을 먹으면은 용왕님이 사실 수 있다. 이거 자라가 토끼 데려오는 이야기 아시죠?
거기서 여러분들은 인물을 각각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전 살짝 토끼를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자라랑 그 용왕을 좀 부정적으로 생각하거든요. 자라는 당연히 그 용왕님 한 분 살리시겠다고 다 남의 희생을 당연히 여긴 거라 뭐 그것도 용왕님이랑 자라 잘못이 전 당연히 맞다고 생각해서 부정적으로 보는 거고요. 그리고 토끼는 살짝 자기 살려고 했는데 자기가 현명해서 잘 산 거잖아요. 뭐, 아, 나를 뭐 죽이려고 한 애들이 뭐, 아, 그래, 뭐 이쁜 거 있다니까 봐주지 뭐. 요런 거는 저도 당연히 생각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토끼를 되게 긍정적으로 봅니다. 그리고 십삼 번에 피동표현인데 자기 짐까지 나에게 안겼다. 하, 이제 보니까 이거네. 이제 보니까 이거야. 넘어가. 아, 대충 다 그런 거네요. 둘 중에 뭐 할까 해서 하나 했는데 뭐 딴 거 찍은 대충 그런 것 때문에 보-, 보통 다 틀렸네요. 끝! 그리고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걱정하시는 제 구멍인 수학은 제가 혼자 공부할 수 없을 것 같으니까 아는 언니한테 배우러 가야겠습니다. 오늘 말고 조만간, 진짜 진짜 조만간, 뻥 안 치고 조만간 아는 언니한테 배우러 갈 예정입니다. 꼭 성적 올릴 거니까 지켜봐 주십사 하는 마음입니다. 앞으로 길복의 성적 향상을 기원하며 바이바이.